네, 이 프로그램은 SBS Biz 앱을 통해서 실시간 시청이 가능합니다. 앱을 다운받으시면 더 다양한 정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원전 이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체코 원전 수주 계약이 이제 다음 달로 예정이 됐습니다. 자, 뭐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예측하시는지요?
네, 일단 먼저 걸림돌로 이제 여겨졌던 웨스팅하우스의 이제 분쟁이 좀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체코 원전 계약 체결 역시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동안 웨스팅하우스가 제기했던 이 한국형 원전 APR 1400이 자사의 기술을 도용했다며 소송을 제기하면서 체코 원전 수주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 이런 우려들이 작용을 했었는데 이번 합의를 통해서 이러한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한수원 역시도 이제 체코 두코바니 원전과 관련해서 3월 말 본계약 체결을 목표로 순항 중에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실무협상 마무리 단계에서 각종 이런 요구사항과 검토사항을 체코 측과 함께 들여다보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체코 원전이 좀 지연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불거지면서 상당히 이슈가 됐었는데 이런 이야기는 어디에서 나왔었던 걸까요?
일단 이제 체코의 한 유력 일간지에서 이런 칼럼들이 좀 나왔었는데요. 예, 내용을 보면 이제 한국이 탄핵 정국으로 인해서 최종 계약이 연기될 수 있다.
네네.
그래서 한국의 조기 대선 문제 등이 원전 계약 진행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 나왔었는데 체코 산업부 장관은 이제 그 뒤에 한수원과 두코바니 원전 최종 계약이 차질 없이 예정대로 진행 중이라고 밝혔고요.
네.
체코 정부의 이런 의지가 강력한 만큼 체코 원전 관련한 이런 무산 가능성 좀 희박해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원전 산업에서 저희가 이슈를 이야기할 때 이 체코 수주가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뭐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우리 원전 산업에 어떤 의의를 지니고 있다고 보시는지 다시 한번 좀 재평가를 해보고 싶은데요.
네, 일단 한수원이 이제 체코 원전 계약을 체결하게 된다면 이제 2009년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이후에 16년 만에 원전 수출 이제 성공 사례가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 이제 바라카 원전을 통해서 이런 국내 원전의 안정성과 기술성은 글로벌 시장에서 많이 입증됐었고 이번 체코 원전 프로젝트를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국내 원전 산업의 이런 경쟁력을 입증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네.
해외 시장 이런 진출 확대를 위한 이런 발판으로서 이 발판이 마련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유럽뿐만 아니라 이제 인도에서도 신규 원전 확대에 대한 이런 정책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AI 전력 수요를 감안한다면 이런 글로벌 신규 원전 수주 기대감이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체코 원전 프로젝트 규모를 봤을 때 뭐 당연히 한두 개 업체의 참여는 아닐 겁니다. 국내 어떤 업체들이 관련돼 있다고 볼 수 있는 건지 좀 정리를 해볼까요?
네, 팀코리아 구성으로 체코 두코바니아 5, 6호기 신규 원전 사업에 공동 참여하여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는데요.
한국 수력원자력, 그리고 한국전력기술, 그리고 한국원자력연료, 한전 KPS, 대우건설, 두산에너빌리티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한국수력원자력은 원전 건설의 총괄을 맡고 있고요. 한국전력기술이 설계를, 그리고 한국원자력연료가 연료를, 한전 KPS가 정비를, 그리고 대우건설이 시공을 맡고 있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주요 설비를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법한 게 우리나라 원전 그 기술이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렀는가, 정말 세계적으로 경쟁력을 점하고 있는가 좀 따져봐야 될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시각이 좀 많은지요?
네, 우선적으로는 이제 한국의 원전 기술은 안정성과 효율성, 그리고 건설 능력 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코 신규 원전 건설 사업 입찰에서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는데요. 이는 한국 원전 기술이 국제적 경쟁력을 입증하는 사례로 보시면 됩니다.
네.
한국 원전 기술의 경쟁 우위를 선점한 기술력을 좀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는 풍부한 건설 경험과 기술력과 적기 준공 능력, 그리고 가격 경쟁력. 세 번째로는 이제 설계, 기자재, 제작, 시공, 시운전까지 전 단계에 걸쳐서 강력한 공급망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입증된 해외 건설 능력을 들 수 있는데요.
네.
추가적으로 차세대 원전 기술이죠. 소형 모듈 원전 SMR 개발에도 주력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전 같은 경우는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일본 후쿠시마 그 원자력 발전소 사고 이후에는 좀 꺼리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좀 분위기가 다운되는 경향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탈원전이 아니라 다시 한번 친원전 쪽으로 좀 분위기가 간단 말이죠. 김현우 자문역님, 그 배경이 있을 텐데 어떤 쪽을 주목할 수 있을까요?
네, 말씀 주셨듯이 과거에는 이런 원전 사고를 좀 계기로 해서 안전성 문제가 많이 대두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탈원전 기조가 이어졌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런 원자력 좀 기술력과 안정성이 좀 안정성에 대한 이런 인식이 많이 개선됐다라고 보여지고요. 더군다나 이런 AI 데이터 센터가 이런 AI 모델 학습이라든지 추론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이런 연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막대한 전력 소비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막대한 양의 전력을 소비함에도 AI 데이터 센터는 계속해서 더 많이 건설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고, 이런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이런 날씨나 계절에 상관없이 24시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원전의 중요성은 계속적으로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글로벌적으로 좀 기후위기가 계속적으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자력 발전은 발전 과정에서도 온실가스 배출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재생에너지의 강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AI 대규모 에너지 공급에 있어서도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지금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신 말씀을 보면 이 원전에 대한 친우호적인 그런 분위기가 사실 뭐 하루 이틀 될 이슈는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들거든요. 조금 더 장기화될 가능성도 높다 보세요.
네, 세계적인 원전 확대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질 전망으로 판단이 됩니다. AI 데이터 센터와 전기차 등으로 인해 전력 수요 증가가 원전 확대의 주요 원인으로 대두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원자력 발전의 용량이 현재 372기가와트인데 2050년까지 최대 950기가와트까지 이를 전망이 되면서 장기적인 성장이 전망되고요. 국제에너지기구 IAEA는 원자력 투자가 2030년까지 연간 700억에서 1,500억 달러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러한 추세는 에너지 안보와 탄소 중립 목표 달성, 그리고 증가하는 전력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글로벌 전략의 일환이기 때문에 원전 확대의 흐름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원전 산업의 여러 가지 분위기를 저희가 이모저모 좀 따져보고 있습니다. 트럼프를 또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뭐 트럼프는 원전 쪽에 상당히 우호적인 긍정적 시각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에너지 전쟁을 선포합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하나의 또 강력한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영향이 있겠죠, 당연히.
네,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이제 트럼프 2기 정부에서는 미국 중심의 이런 에너지 패권 이런 시대가 가속화될 것이라는 이런 전망도 시장에서 좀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원전 관련주들이 그 이후에 굉장히 좀 강세 흐름이 이어졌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자력 에너지를 이런 석유, 석탄, 천연가스 등과 같은 이런 화석 연료와 동등하게 취급하겠다고 밝히면서 이런 국가 에너지 자립이 곧 국가 안보와 연결된다는 점을 강조를 했었거든요. 다만 이제 화석연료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온실가스 배출 우려가 크고 또한 이제 트럼프가 발표한 정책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AI 인프라 산업 투자를 확대하는 것을 핵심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막대한 전력 수요의 현실적인 대안으로 원전 산업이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AI로 인해서 원전은 이미 지난해 초부터 이런 대선 결과와 상관없이 모멘텀이 확대될 핵심 섹터로 분류됐었는데 이런 AI 패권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현재 상황으로서 이런 AI 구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으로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좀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 가지 긍정적 요인들이 많습니다. 원전이 부각될 수밖에 없었던 그 투자 모멘텀을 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원전에 꼭 같이 등장하는 게 소형 모듈 원전 SMR입니다. 이게 뭐 어떤 개념인지 쉽게 좀 풀어볼까요?
SMR이 뜨는 이유는 첫 번째, 기존 대형 원전보다 안정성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기존 대형 원전의 경우에는 주요 기기들이 배관으로 연결되어 있어 사고 발생 시 방사능 유출에 대한 위험성이 높지만 SMR은 일체형 구조로 방사능 유출이 위험성이 적고 전력 공급 없이 자연 냉각되고 사용 후 연료봉을 원전 수명이 다할 때까지 원전 안 수조에 두도록 설계되어 있어 안정성이 향상되었기 때문이죠.
네.
두 번째는 SMR은 모듈화 생산 덕분에 비용 절감 및 건설 기간 단축이 가능하면서 경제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친환경적으로 SMR은 탄소 배출이 거의 없는 청정 에너지로서 기후 변화에 대응에 적합하고 활용성이 다양하기 때문에 차세대 원전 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뜨는 분야라면 SMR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관심을 많은 투자자분들이 가져보셔야 될 것 같은데 관련 기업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SMR 관련해서 주목해 볼 만한 좋은 기업으로는 국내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에너지 종합회사로 적극적으로 SMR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해외에서는 미국 기업으로 뉴스케일 파워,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등이 있는데요.
네.
이 중에서 뉴스케일 파워는 두산 에너빌리티와 삼성물산 그리고 GS에너지 등과 협력하고 있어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니, 최근에 조선주와 또 묶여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K조선과 원전 기술이 만났다. 이건 뭐 어떤 내용인지 좀 짚어주시죠.
네, 최근에 있었던 내용인데요. 최근에 HD 한국조선해양이 소형 모듈 원자로인 이런 SMR 기술을 적용한 이런 원자로 추진 컨테이너선 모델을 공개를 하게 되면서 2030년까지 해상 원자력 사업 모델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다라고 이렇게 밝혔었습니다.
네.
이제 석유 대신에 원자력을 동력으로 삼아서 이런 기존 선박에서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이런 엔진 배관 기관이나 연료 탱크와 같은 이런 기자재 공간이 이제 필요치 않고 이제 이 공간에 추가로 컨테이너를 적재할 수 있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이런 원자력 추진선에 두산 에너빌리티의 SMR 기술이 적용된다는 기대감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급등세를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SMR의 경우에는 이런 안정성과 경제성이 뛰어난 만큼 앞으로 이런 선박 이외에도 뭐 로켓을 비롯해서 화석 연료를 대체할 수 있는 여러 산업 공정용으로도 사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SMR 상용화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른 이야기로 본다면 이제 재건 쪽으로 좀 풀어볼까 합니다.
네.
러우 전쟁 종전 협상이 급물살을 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크라이나 쪽에 이제 이쪽 관련, 원전 관련 재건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국내 관련 이슈가 좀 있나요?
네, 우크라이나 재건에 있어서 원전 건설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와의 전쟁 이전에 우크라이나 국내 발전량의 약 55%를 원자력 발전이 차지했기 때문에 에너지 분야의 복구에 있어서 원전 사업은 주요한 이슈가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있는 15개 원전 중에서 11기가 설계 수명이 완료되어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 정부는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해 폴란드와 우크라이나와 삼각체제를 구축하고 있으며 민간 기업들의 팀 코리아 방식으로 재건 사업에 참여할 기회가 많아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원전 관련된 이슈들 풀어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관심주 들어보기 전에 저희가 또 체크해야 될 이슈 있다면 뭐 수주나 여러 계획들이 있다면 좀 정리해 볼까요?
네, 일단 제일 먼저는 당연히 이제 3월 체코 수주 본계약 체결 이슈를 가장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죠. 네.
최근에 또 이제 폴란드 정권이 바뀌면서 이런 한수원과의 원전 수주를 재검토한다는 이런 소식이 들려면서 국내 원전주들이 크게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이처럼 원전 같은 경우에는 국가 기간 산업인 만큼 이런 정치적인, 정책적인 불확실성 요인으로 주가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네.
다만 이런 AI 데이터 센터가 지속 늘어나고 전력은 계속 부족한 상황이 되면서 원전의 중요성은 계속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고 베이스를 가져가시면서 정치적 이런 불확실성에 따른 주가 하락 시 이런 저가 매수 등의 분할적인 관점은 여전히 좀 중요하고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김현호 자문역의 마스터픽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이제 두 분의 그 관심주부터 풀어볼까 하는데 먼저 김정훈 자문역님께 들어볼까요?
저는 이제 한전 KPS를 추천합니다.
아, 네네.
한국전력공사 계열의 발전 설비 정비 전문업체로 국내 발전 설비 정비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해외 원전 사업 가시화는 똑같은 이익을 내더라도 주가가 높은 수준에서 형성되는 valuation re-rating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국내 2024년 신한울 2호기 그리고 2025년에는 새울 3, 4호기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2025년 해외 원전 모멘텀 부각으로 실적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특히 루마니아 원전이 매출로 인식이 되고 체코 원전의 본계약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배당 성향이 4.9%로 고배당 종목에 속하는 종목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관심주 한전 KPS였습니다. 김현우 자문역께서는 마스터픽 외에는 어떤 종목 언급하시겠어요?
네, 관심주로 우진이란 기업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우진 같은 경우는 이런 산업용 계측기, 이런 자동화 장치 전문 기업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런 원자력 발전소용 이런 계측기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우진, 네.
그래서 이번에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특별법 처리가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시설에 대한 이런 계측기 수요와 제어 시스템 수요 증가에 따른 우진의 실적 성장세를 좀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동사는 이제 방사성 폐기물 감소용 논의 계측기에 대한 이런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고, 또 세슘을 제거하는 제염 기술 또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원전 계측기 사업 성장 모멘텀과 그리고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특별법 통과에 따른 이런 수혜 기대감이 주가에 긍정적으로 반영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